오늘의 말씀은 잠언 28장 4절입니다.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말씀의 제목은 의인의 삶입니다. 율법은 좁은 의미로는 모세 오경을 의미하지만 넓은 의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율법, 즉 하나님 말씀에 대한 어떠한 태도가 율법을 버린 자와 율법을 지키는 자로 구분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게 되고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을 칭찬한다는 것은 악인을 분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행위에 동참하고 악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반대로 악인을 대적한다는 것은 악을 분별한다는 것이며 악을 미워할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나서서 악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로마에서 기독교를 최초로 승인한 콘스탄틴 황제가 죽고 난 후 주리안이 로마 황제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주리안 황제는 원래 기독교 신자였으나 황제가 된 후 권력과 영화를 누리자 예수님을 배반하였습니다. 때문에 교회 역사는 그를 배신자 주리안이라고 부릅니다. 주리안 황제 재임 시 로마와 파사국 사이에 전쟁이 발발하였습니다. 파사국으로 진격해 가던 도중 주리안 황제가 길에서 믿음이 독실한 한 군인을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얼마 후 주리안 황제는 전쟁에 나가 싸우다가 예상치 못한 심한 부상을 당해 비참하게 죽게 되었습니다. 죽음을 앞둔 황제는 "오 갈릴리 사람이여, 당신이 결국은 승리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를 생각하며 자신의 배신을 통회하며 죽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거부하고 고의로 율법을 저버린 사람은 악인입니다. 악인은 악인끼리 모여 악을 도모하며 서로의 악행을 격려하고 칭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율법을 지키는 의인은 악을 미워합니다. 의인은 절대로 악인과 타협하지 않으며 나아가 악인을 대적합니다. 율법을 지키는 자가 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십시오. 이것이 의인의 삶입니다. 오늘도 의인의 삶을 살아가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